매일매일이 선택의 연속이죠. 더 높은 연봉, 더 좋은 기회. 근데 문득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? 이 선택이 과연 옳은 걸까? 오늘은요, 수천 년 된 지혜를 통해서 이 복잡한 질문에 대한 아주 강력한 나침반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. 바로 이런 상황 말이에요. 눈앞에 엄청난 이익이 딱 놓여 있는데 어쩐지 마음 한구석이 좀 찝찝한 거죠. 이게 바로 이로움과 의로움이 꽝 하고 부딪히는 순간이고 오늘 우리가 깊게 파고들 딜레마의 핵심입니다. 맞아요. 현대 사회는 우리한테 뭐든 할 수 있는 자유를 준 것 같잖아요. 근데 정작 뭐가 옳은지에 대한 기준은 딱히 알려주지 않죠. 그래서 우리는 이 선택의 홍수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맬 때가 참 많습니다.
그래서 오늘은요, 이 문제의 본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 겁니다. 먼저 끝없는 선택 앞에 선 우리 현실을 딱 짚어보고요. 견득사의라는 고대의 나침반을 살펴볼 거예요. 그리고 의로움과 이로움의 갈림길에서 옛날 사람들은 어떤 고민을 했는지, 또 이로움이라는 덫은 과연 뭔지 알아볼 거고요. 다양한 선택의 스펙트럼을 거쳐서 마지막에는 우리만의 기준을 세우는 방법까지 같이 한번 찾아보시죠.
자, 첫 번째 순서입니다. 끝없는 선택 앞에 선 우리.
사회는 마치 멈추지 않는 쳇바퀴 위에서 더 빨리, 더 많이 벌라고 계속 소리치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과정에서 아, 이게 맞나? 하는 내면의 목소리를 애써 무시할수록 마음속에는 설명할 수 없는 공허함만 점점 커져가죠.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의 진짜 갈등이 시작되는 겁니다.
그렇다면 이 혼란 속에서 우리를 이끌어줄 길잡이는 정말 없는 걸까요? 다행히도 있습니다. 수천 년의 시간을 훌쩍 건너 우리에게 도착한 고대의 나침반, 바로 견득사의입니다.
견, 득, 사, 의. 한 글자씩 뜯어보면 그 의미가 훨씬 선명해지는데요. 이로움을 보았을 때 그게 과연 의로운지를 먼저 생각하라. 사의. 고전에서는 이걸 군자의 자세라고 말하고 있죠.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요. 이게 무조건 가난하게 살아라, 돈 벌지 말라는 그런 금욕주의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. 오히려 물질적인 가치를 추구하면서도 인간으로서의 도리를 잃지 않으려는 어떻게 보면 아주 세련되고 실용적인 삶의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세 번째, 의로움과 이로움의 갈림길입니다. 이 고민, 사실은 수천 년 전부터 이어져 온 아주 오래된 논쟁이었어요.
여기 모든 걸 잃은 한 왕이 있습니다. 전쟁에서 지고 땅도 잃고 심지어 아들까지 잃었죠. 그는 맹자에게 딱 한 가지만을 묻습니다. 어떻게 하면 내 나라에 이익을 가져올 수 있겠냐고요. 목소리에서 그 절박함이 느껴지지 않으세요?
하지만 맹자의 대답은 정말 단호했습니다. 왕께서는 하필 이로움을 말씀하십니까? 맹자는 왕부터 백성까지 모두가 자기 이익만 좇는 사회는 결국 서로를 물어뜯다가 스스로 무너질 거라고 경고합니다. 와, 수천 년 전의 말인데 지금 우리 사회를 그대로 꿰뚫어보는 듯한 통찰 아닌가요?
공자의 생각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요. 그는 비슷한 성공을 거둔 두 군주를 비교하는데요. 한 명은 대의를 지키면서 정정당하겠지만 다른 한 명은 속임수를 썼다고 지적합니다. 결과는 뭐 비슷했을지 몰라도 공자는 과정의 의로움을 시킨 쪽을 훨씬 높게 평가한 거죠. 성공이라는 결과보다 그 과정이 얼마나 올바른지가 더 중요하다는 아주 명확한 메시지입니다.
네 번째, 이로움이라는 덫. 맹자가 경고했던 그 비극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요? 맹자는 이렇게 말합니다. 아무리 배고픈 사람이라도 음식을 발로 툭 차서 주면 받지 않을 거라고요. 왜냐하면 우리에겐 타고난 존엄성, 즉 수오지심이라는 부끄러움을 아는 마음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. 하지만 의롭지 않은 이익의 유혹은 바로 이 가장 근본적인 인간의 자존심부터 무너뜨리기 시작합니다.
맹자는 이 유혹을 만종이라는 단어로 상징했어요. 오늘날로 치면 뭐 막대한 연봉이나 거액의 보너스, 모두가 부러워하는 사회적 지위 같은 것들이겠죠. 사람들은 바로 이런 만종을 얻기 위해서 자신의 원칙을 쉽게 버리곤 합니다.
그래서 맹자는 우리에게 묻습니다. 굶주림 속에서도 지키려 했던 그 마음, 바로 그 본심을 단지 화려한 집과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기 위해서 버릴 수 있냐고요. 이 질문은 수천 년이 지난 지금 우리에게 훨씬 더 날카롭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.
맹자는 이런 이야기도 들려줍니다. 제 나라에 한 남자가 있었는데요. 매일같이 부자들과 어울렸다면서 술과 고기에 취해 집에 돌아와 자랑을 늘어놓았죠. 근데 아내가 몰래 따라가 보니까 글쎄 공동묘지에서 남은 제사 음식을 구걸하고 있었던 거예요. 집에 돌아와서는 아무것도 모른 채 의기양양하게 행동했고요. 실체 없는 부와 명예를 쫓는 삶이 결국 얼마나 공허하고 비참해지는지 이걸 보여주는 참 씁쓸한 이야기입니다. 이 이야기가 그냥 옛날 이야기로만 들리세요? 타인에게 보이기 위해 완벽하게 꾸며진 삶을 전시하는 소셜미디어 속 우리의 모습과 정말 놀랍도록 닮아있지 않나요? 이 고대의 우화는 오늘날 디지털 문화의 공허함을 정확히 꿰뚫고 있는 셈이죠.
자, 다섯 번째, 선택의 스펙트럼입니다. 물론 이로움에 대한 해답이 유가 사상에만 있는 건 아니겠죠. 다른 고대 철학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봤는지 시야를 한번 쫙 넓혀보겠습니다.
이 표를 보면 정말 흥미롭습니다. 유가는 의로움을 기준으로 삼았지만 묵가는 모두의 이익을, 도가는 아예 욕망을 내려놓는 것을, 법가는 오직 굳다의 힘을 이야기했거든요. 같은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나 다른 해답이 있다는 건 결국 어떤 가치를 우선할 것인지가 우리 자신의 의식적인 선택에 달려있다는 걸 의미하겠죠.
자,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, 나만의 기준 세우기입니다. 이 모든 철학적 논의를 우리 일상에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실천 도구로 한번 바꿔볼 시간이에요.
핵심은 이 세 가지 실천 가이드입니다. 첫째, 끝없이 고민하지 말고 딱 두 번만 생각하세요. 공자는 지나친 신중함이 오히려 결정을 방해한다고 봤거든요. 둘째, 문제의 원인을 남이 아니라 나에게서 찾으세요. 진정한 성찰은 남 탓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데서 시작되니까요. 마지막으로 무언가를 얻거나 줄 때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겁니다. 이게 정말 의로운가? 이 세 가지 질문만으로도 여러분의 선택은 훨씬 더 단단하고 명확해질 겁니다.
오늘 우리는 고대의 지혜를 통해 현대의 선택을 돌아봤습니다. 이제 이 질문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지금 당장 여러분의 다음 선택 앞에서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세요. 당신 눈앞에 그 이로움은 과연 의로운가요?